이제 잘 아시겠지만 이제 화주분들이 이제 수출 면장을 띄워달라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제 급해가지고 빨리 해달래. 이제 포워딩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하기 전에 물건 현재 위치가 어디냐. 물건 위치에 따라 관할지 세관이 틀려요. 그래서 물건이 어디 있다. 그래서 이제 그쪽 관할지 세관으로 저희 신고를 해줬어요.
예.
근데 갑자기 적재지 검사가 나온 거야.
아,
신고지 검사는 거기서 검사하는 적재지 검사는 면장을 수리는 해줘. 그렇지만 물건 나가지 말고 공항에 도착하면 그쪽 공항 세관에서 검사를 해라.
네.
그래서 이제 그 면장을 화주한테 딱 넣어줬어요. 메일로. 요거는 적재지 검사에 의해서 공항에 도착을 하게 되면 공항 그쪽 세관에서 검사를 받아라. 그 메일을 다 보내줬어요.
네.
다 CC 달아가지고 화주가 다 보내줬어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세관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공항 세관에서.
네.
물건 어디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 좀 기다리세요. 그래서 그 다음날 확인해 볼게요. 그랬더니 전화했어. 우리 직원이 포워딩한테. 물건이요? 물건 나갔는데요? 그러니까 어디 나갔냐고, 공항 어디 있냐고 그랬더니 아니 비행기 타고 갔는데. 처음에 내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 우리 직원한테. 뭐 무슨 소리야. 메일까지 다 보내놨는데 그랬더니 전화했어요. 공항 물건 어디 있어요? 나갔다는 게 뭐, 비행기 타고 나갔다는 게 뭔 말이에요? 농담이죠? 그랬더니 나갔어요. 혹시 저희 메일 보는 거 보셨나요? 그랬더니 예, 봤습니다. 그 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랬더니 너무 급해가지고. 아니 급해도 그렇지.
검사를 받아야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됐냐? 조사 받고 포워딩 100만 원, 화주 100만 원 과태료 받고 양벌이니까.
네. 아,
화주는 처음에 우리한테 그러는 거예요. 전화 와가지고 연락 못 받았다.
발뺌을 또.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가 매달 며칠 날 메일 보낸 거 있는데 한번 보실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어? 아무 소리 못 하는 거예요. 포워딩도 화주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같이 CC 달려 있지 않느냐. 당신도 받지 않느냐. 그러면은 화주는 그러면 왜 보냈냐, 너네는 물건을. <laughs> 보내지 말았어야지. 그래서 결국에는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조사 받고 다 그렇게 해가지고 양도 다 냈고 그랬어요. 그래서 나는 항상 우리 직원들한테 절대 메일로 다 받아놓고 근거 자료니까 나중에 뭐 법정 싸운다 그러면 근거 자료 뭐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바로 다 보냈지 않습니까? 받고 그 다음에 항상 적재지 꼭 물어봐요. 아무리 급하다 하더라도 화주가 물건 어디인지 그 물건 소재지로 신고해야지 잘못해서 모르고 급하니까 그냥 귀찮으니까 공항으로 신고해요. 어떤 인천으로 신고해요. 물건도 없는데. 허위 신고.
이상한데 아무것도 없으면 허위 신고네요.
허위 신고 잘 좀 해달라.
무조건 메일로 남겨놔야겠네.
무조건 해야 돼.
네.
뭐 통관이 아니라 다른 거 모든 거 남겨놔야지 나중에 딴소리 하고, 예, 딴소리 하나도 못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통관 실무자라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개념, 바로 신고지 검사와 적재지 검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게 헷갈리면 정말 큰일 납니다. 실제로 벌금까지 부과된 사례도 있었는데요. 신고지 검사는 수출 신고를 한 장소, 즉 물품이 실제로 보관되어 있는 위치에서 세관이 직접 검사를 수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수출 통관 사무처리에 관한 고시 제4조에 따르면 수출하려는 자는 해당 물품이 장치된 물품 소재지를 관할하는 세관장에게 수출 신고를 하여야 한다. 다만 제32조부터 제35조까지 별도로 정한 특수 형태의 수출인 경우에는 해당 규정을 따른다. 즉, 수출자는 수출 신고 시 수출 물품의 실제 소재지를 정확히 신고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걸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허위 신고로 간주될 수 있어요. 앞서 보신 사례에서 세관은 적재지 검사를 지시했는데요. 적재지 검사는 수출 물품이 공항이나 항만 등 선적 장소에 도착한 후 그 장소에서 세관이 검사를 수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적재지 검사로 선별된 물품은 수출 신고가 수리되었더라도 반드시 검사를 이행한 후에만 수출이 가능합니다. 관련 법령 관세법 제276조에 따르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단 과실로 제2호 또는 제3호에 해당할 경우 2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즉, 검사를 안 받은 상태로 적재하면 관세법 위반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신고지 검사와 적재지 검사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이게 헷갈리면 정말 큰일 나니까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안전한 수입을 위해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